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용오디션의 크리에이터를 맡고 있는 이나라라고 합니다. 제가 처음으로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. 음, 제 구독자들 대부분이 제 지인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언제 한번은 이렇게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고 싶었어요. 지금 저는 본가에 있는 저희 집에 와 있고요. 저희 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보시면 이러는 이런 장관이 펼쳐집니다. 너무 예쁘죠? 어, 저에 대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아이돌 지망생이고요. 어, 아직은 완벽하진 않지만 저만의 색깔을 찾아 나가고 있습니다. 음, 뭐 유튜브도 간간히 할 예정인데 제가 편집을 잘 못해요. 그래서 편집을 못해서 강제 저거 뭐야 롱테이크로 가, 가볼까 생각합니다. <laughs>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